안녕하세요. 주말마다 아이와 나들이 할 곳을 찾는 것이 때론 힘들고 귀찮을 수 있지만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을 생각하면 작은 행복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동물을 좋아하는 아이들과 함께 인천 아이와 가볼 만한 곳, 인천대공원 어린이동물원에서 자연을 느끼며 아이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곳이었어요. 인천 아이와 가볼 만한 곳, 인천대공원은 워낙 유명해서 주차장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었으며 주차요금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가족과 함께 한번 주말 나들이 하면 좋은 곳이었는데요. 가을바람이 솔솔 불어오고 낙엽이 흩날리는 길을 어린이 동물원 쪽으로 가는 길이 아이가 신나하고 힐링이 되었는데요. 인천대공원 어린이동물원은 유명한 타 동물원에 비해 엄청 크지는 않지만 아이들이 좋아하는 동물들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서 좋았으며 앵무샌 사막여우, 미어캣, 염소, 토끼, 독수리, 라쿤 등이 있었는데요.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동물은 독수리였어요. 독수리가 날개짓하는 모습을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서 좋았고, 독수리는 천연 기념물이자 멸종위기 동물로 지금도 개체수가 점점 사라지고 있어서 우리의 관심과 사랑이 독수리를 지킬 수 있다는 말이 와닿았네요. 도심 속에서 자연과 동물을 함께 느낄 수 있는 인천 아이와 가볼 만한 곳, 인천대공원 어린이동물원에서 아이들에게 배움의 공간, 엄마 아빠들에게는 쉼의 공간, 힐링의 공간이 되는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주말 나들이 하면서 우리 가족만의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시는 것은 어떠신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